자, 여러분 오늘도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맨날 오늘은 캠핑을 가는 건 아니고 했는데 오늘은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디를 갈까 하다가 일단 출발해가지고 가다가 마트 있으면 장 보고 가가지고 캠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은 북대구 IC 타고 포항에 있는 계곡으로 또 갑니다. 자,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간만에 솔캠 가서 설레는 투섭입니다. 클래스 높이는 다 곳인데 여기. 자, 여러분 정말 돌아가지고 처박해가지고 쳐가지고. 자, 여러분 깜짝 놀랐네. 여기요? 자, 여러분 오늘 목적지에 이제 거진 도착을 해가는데 생각보다 출발을 늦게 했는지 해가 살짝 져가지고 어두워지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일단 가가지고 물놀이를 하든지 아니면은 흑지를 한 마리 낚아가지고 배 따가지고 먹던지, 일단은 가가지고 장도 봐야 되는데 일단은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가다가 마트가 있었는 것 같은데 거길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장을 봐야 되는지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차에 실려 있는 거는 물티슈 2개랑 바나나 킥 하나, 선양 오크소주 대병 2개, 물 한 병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다 가는데 여기 가면 하나로마트가 있긴 한데 하나로마트는 6시 되면 문 닫지 않습니까, 여러분? 18시 22분입니다, 여러분. 편의점도 없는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 오늘 만두를 맛있게 쪄서 먹으려고 했는데 한 7시까지 장사했으면 좋겠는데. 자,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하나로마트 문을 닫았습니다. 아이고야, 식당을 가가지고 뭐 포장을 해야 되나? 이 편의점 없지 싶은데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진짜 큰일 났네. 아, 이 편의점 있을란가? 아, 치킨을 먹기 싫고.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간만에 또
장시간 운전은
팔보채를. 와, 자, 여러분 건너편에 다행히 마트가 있었네요, 여기.
좌회전입니다.
룰루. 자, 여러분 이것저것 대강 샀습니다. 이것저것 대강 샀는데 해가 살짝 지고 있어서 빨리 가서 세팅하고 뭐 물놀이 할 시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덥긴 한데 그래도 온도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까 출발할 때는 대구가 37도였는데 지금 여기 29도입니다. 그래도 밤에 잘 때 나름 시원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여기 제가 저번에 말했던 유원지 같은 똥물 데서 노는 데인데 여기는 휴가철이 지나도 사람 좀 있네요.
제가 가는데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안 그럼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아, 여기도 괜찮겠네. 갔다가 다시 뭐 별로면 다시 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그 저번 영상 계곡 갔을 때 영상에서 갔는데 이미 사람이 있어가지고 못 들어갔는데 오늘도 사람이 있네요. 야, 근데 마트 아저씨도 얘기하는 게 휴가철보다 지금이 손님이 더 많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좀 더 사람들 피해가지고 이제 왔는가? 아, 자, 여러분, 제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고 새로운 곳인 줄 알고 왔는데 이미 갔던 곳이네요. 아, 큰일 났네.
약 300m
바닷가로 차를 돌려야 되나요? 아, 큰일 났네. 아, 이 사진을 잘못 봤네. 자, 여러분, 저번에 왔던 곳인데 여기 제가 왔던 곳인데 이거 차가 들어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제 차로. 사진을 잘못 봤네, 제가. 여기서 차를 돌리면, 아, 이거 좀 높은데. 자, 일단 이번 왔으니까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번에 왔던 곳인데 여기 제가 왼쪽에 차를 못 들어가는 줄 알고 안 들어갔는데 여기 들어가는 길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빡세겠는데? 자, 여러분 왔으니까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나올 때도 빡세겠는데 어떻게 나오지 여기를? 아, 다 충분합니다, 여러분. 야, 여기도 물이 좀 많이 말랐네요. 아, 저 건도로는 못 가는구나. 아, 이 풀 뚫고 가고 싶긴 한데 이거는 계곡이 아니고 또 또랑 수준인데요. 야, 여러분, 그래도 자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자, 여러분, 지금 드론을 빨로 해놓고 냅뒀는데 날아가다가 처박혀가지고 지금 위치도 모르겠습니다, 어딘지. 일단 이걸 찾아야 되는데. 자, 여러분, 여기 풀 다 헤쳐가지고 찾았습니다. 씨. 아, 여러분, 지금 돌아가려고 하는데 또 길이 무너져가지고 못 간답니다, 절로. 아까 왔던 길인데 큰일 났네. 이제 뭐 문 닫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7시까지 장사했으면 좋겠는데. 다시 하옥으로 가야 되나?
차 돌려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 하옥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바닷가를 가려고 나오는데 길이 무너졌다고 못 간다고 지금 마을로 해가지고 돌아가고 있는데 뭔 일인지 모르겠네요. 올 때 멀쩡한 길인데 아스팔트로 거기가 무너질 만한 게 없는데. 하여튼 오늘 뭔 날인가, 오늘 집에 조용히 가야 되나 그냥. 자, 여러분 난리입니다. 지금 차 돌아 나온다고. 아, 여러분 보시면은 여기 하옥 가는 길인데 저기 지금 길 무너졌다고 난리인데 어떻게 무너졌는지 모르겠네. 뭐 사고가 크게 길이 많이 무너졌는가 중장비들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포크레인이. 자, 여러분 경찰들 막 백차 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좀 다쳤는가 보네. 아, 여러분 이거 풍력 발전기 날개인 것 같은데 엄청납니다 여기. 아, 그리고 저는 지금 그 축장을 나와가지고 칠포 해수욕장 가고 있습니다. 타이어 바꾼 김에, 아, 제가 타이어 AT에서 팔고 사일륜 RT로 좀 더 우락부락한 놈으로 바꿨습니다. 그래가지고 타이어 테스트도 할 겸 칠포 해수욕장 가지고 캠핑을 할까 싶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칠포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겹도록 지겹도록 온 곳인데 또 왔습니다. 여기는 오는 길도 눈 감고도 오겠네. 그 사람이 좀 있을란가 모르겠네. 일단은 유리창 한번 닦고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 리조트인가 호텔인가 여기 장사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불 켜져 있네요. 아, 또 사람이 있네. 또 쓰레기 저 많이 버려놨네. 아, 길을 이래 막아놓으면 뭐야 너. 아이가 막아놓은 게 아니네. 아, 여기는 조용한데 저기 사람이 있나? 아, 여기 또 사람이 있네 여기 또. 여러분 저기 사람이 있는데 지금 하기가 좀 비빌대고 있네요. 하여튼 저는 여기 솔밭 앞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올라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타이어 바꿔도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해변인데 모래사장에도 꽃게가 이렇게 있네요. 희한하네. 여러분 간만에 칠포 와가지고 여기서는 캠핑 안 해봤는데 여기서 캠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말 맞다 시원하다 했는데 움직이기가 덥습니다 지금. 이제 만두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만두를 싹 다 넣어가지고. 자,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비고 왕교자. 자, 심심해가지고 라이브 먼저 켰습니다. 원래 술 좀 먹다 라이브 켜는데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는 칠포입니다. 제가 오늘 그 포항의 죽장에 계곡 갔다가 계곡을 못 찾아가지고 하는 수 없이 칠포를 왔습니다. 오늘 계곡 갔다 빡쳐가지고 집에 갈락하다가 칠포 왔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별로 안 더운데 앞에 불 있으니까 덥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 이건 칠포 해수욕장입니다. 저는 지금 소맥 한 잔 말아먹고 만두를 쪄먹고 있는데 와우, 아 뜨거 씨, 기가 막힙니다. 자, 여러분 방송을 하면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심심해가지고 오늘 갔다가 앞에 계곡을 못 찾아 빡쳐가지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라 보기 힘들지 않을까요? 내일 아침에 칠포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계곡 갔다가 드론 수풀에 들어간 거 구한다고 시급했습니다. 진짜 거기 있는 풀 다 쳤습니다. 아, 근데 오늘 아까 그 드론 구한다고 풀 베면서 용을 썼더만 지금 한 잔 먹고 술 취하는 것 같네요. 오, 형님 라이브 오랜만에 하시네. 진짜 혼자 캠핑하는 것도 오랜만이고 라이브도 진짜 오랜만에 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 사십시오. 스탠리 와인 머그 본인이 작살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소리를 크게 못하는 게 저 왼쪽에는 지금 캠핑을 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커플이 앉아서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떠들락하니까 좀 민망하네요.
자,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비고 새우 왕교자 기가 막힙니다. 이거 꼭. 근데 집에서 먹으면 이런 맛이 안 나겠죠, 여러분? 오우씨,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 어구, 와, 맛있다. 아, 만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원래 오늘 계곡 가가지고 꺽지를 잡아가지고 제가 배를 따가지고 숯불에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막상 가니까 물이 비쩍 말라 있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그 하류 쪽에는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그 이 위에 상류에는 구독자님이 계셨는데 두 커플이 와가지고 재밌게 놀고 있어가지고 제가 요 자리 없는데 좀 끼기 좀 뭐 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내려왔습니다. 그거 가가지고 제가 뭐 같이 캠핑하면 안 되나요 물어볼 수도 있었는데 이미 포화 상태인기도 하고 두 커플끼리 재밌게 놀길래 스토리 보니까 그냥 조용히 왔습니다. 칠포로 바닷가로. 저도 만두 해줘요. 만두 해주겠습니다. 투섭 엄님 답지 않은 장소. 저 뒤에 건물 뭐죠? 배스 씨가 말랐다는 소문이 있던데 맞습니다. 배스 제가 씨 말리고 왔습니다. 그거는 이제 배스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곳이 일반 차도 못 들고 좀 빡센 데긴 한데 제가 가가지고 이제 드론을 띄우고 진입을 했는데 막상 가니까 물이 다 말라가지고 돌이 삐쩍 말라 있는데 그 아시나요 혹시? 물이 있다가 빠질 때 그 이끼 끼고 약간 찌꺼기들 돌에 막 남아가지고 더러운 느낌? 그 느낌이 있었고 물도 진짜 고인물밖에 안 남아 있었고, 그래서 제가 드론을 가다가 지 혼자 떨어져가지고 드론을 찾는데 풀이 한 바닥에서 한 이 정도 올라와 있는데 그걸 찾으려고 지도 보고 제가 풀 다 치고 결국엔 찾긴 했는데 해가 졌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아닌가 싶어가지고 가야 됐다 싶어서 거기는 안 하고 이제 딴 데 갈까 싶다가도 이제 생각을 집에 갈까 말까 하다가 에이 그래도 바다 간만에 가보자 해서 왔는데, 근데 웃긴 게 제가 왔던 길에 오는 길에 길이 유실돼 가지고 무너져 가지고 지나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쪽 길을. 그래가지고 마을 길로 돌아갔는데 그냥 아, 길 좀 부서졌구나 생각을 했는데 가면서 보니까 통제를 하면서 경찰차 100차가 막 몇 대가 가고 앰뷸런스가 2대 가고 포크레인 큰 게 한 3대 4대가 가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좀 심각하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제 제가 그때 지나갔으면은 아찔하겠죠, 여러분. 앰뷸런스가 한 두세 대 갔습니다. 그래서 누가 사고를 당했는데 크게 안 다쳤으면 좋겠네요.
근데 짜루님 말이 맞긴 합니다. 저는 이런 데 와가지고 캠핑하면 약간 부끄러운 느낌이라 가지고 건물 있고 이런 데서 하면 안 되는데. 배스 근데 잡고 손맛만 보고 풀어주나요? 그런 건 네이버 검색창에 한번 쳐보십시오, 재성님. 자, 여러분 너무 덥습니다 지금. 아까 차에서 내렸을 때는 진짜 시원해가지고 아, 오늘 잘만하겠다 했는데 아침에 떠 죽을 생각하고 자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오자마자 심심해가지고 소주 한 입 먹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라이브 하면서 술을 먹고 있는데 술이 좀 알까하게 채긴 했는데 그래도 덜 심심하고 좋습니다. 설거지 쓰레기도 안 생기는 good. 설거지는 갑자기 벌레가 이렇게 많노. 자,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아, 마이크가 없구나. 자, 하나, 둘, 셋. 씨앗이가 아주 적당히 됐습니다, 여러분. 아, 바닷가인데 벌레가 왜 이렇게 많냐 이게. 씨. 긁어보니 사일론 RT 답변 주셨네요. 나갔다 와서 못 들은 듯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모하비는 타이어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모래밭에서 일 빠꾸 내보고 해봤는데 조금 모래를 좀 잡는 느낌이 있긴 한데 타이어가 문제가 아닙니다. 차가 문제입니다. 모하비 3호 타고 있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러분 한잔 하겠습니다. 이 타이밍에 벌레 들어가기 전에. 아까 자꾸 따라오는데 벌레가 자꾸 들어가가지고 마지막에 못 먹고 있는데. 야, 여러분 앞에 지금 커플들이 와가지고 놀고 있는데 부럽네요. 저는 혼자서 하고 있는데. 근데 몽고님 RT나 이게 뚜껑을 끼면은 승차감은 훨씬 좋습니다. 이게 두께도 있고 몰랑하니까 제가 AT 끼고 있다가 RT 끼니까 승차감은 훨씬 좋아졌습니다. 몰랑몰랑 폭신폭신해져가지고. 제가 스토리 보니까 약간 커플끼리 오신 것 같은데 거기서 제가 방해를 하기 싫어가지고 7% 왔습니다. 유명인 별수 아닙니다. 유명인 아니고 그냥 족밥. 자, 여러분 라이브 하다가 시간이 너무 흘러가지고 만두 하나 먹고 바나나 킥 깠습니다. 자, 여러분 꽃게랑 놀았는데 임마가 이제 친해지는 거 도망을 안 갑니다. 여기서 만져도 가만히 있습니다. 여기. 촉촉촉촉촉촉. 데리고 와서 키워야 되겠네 이거.
자, 여러분 열심히 라이브 하면서 오늘 재밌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이, 새로운 구독자님이 들어와가지고 라이브 열심히 하고 정리 싹 하고, 정리 싹 할 것도 없습니다. 일단은 올라가서 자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3시 15분 넘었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자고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여러분.
The next day.
자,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더 잘라 했는데 뜨거워서 못 자겠습니다. 자, 여러분 트랙터도 뒤에 제트스키 달고 있으니까 빡세네요. 지금 올라가니까. 아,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아이고.